안녕하세요, 메이크잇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초코렛 연필 모양 편지지 만들기입니다. 비닐봉투를 열면 안에 귀여운 연필 모양 편지지가 들어있어요. 연필 안쪽에 편지를 적을 수 있어요. 그림 뒷면에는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어 스티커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초콜릿 연필 편지지 만들러 가볼까요? 고고! 오늘의 준비물입니다. 받침 부분에 박스 테이프를 붙이고 세 가지 그림 부분 뒷면에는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엔 도안을 가위로 오려주세요. 연필 도안 뒷면에 편지를 쓰고 그 다음엔 볼펜을 이용해 편지지를 말아주세요. 끄트머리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도 만들었어요. 네모칸에 맞춰 비닐봉투를 잘라주세요. 끄트머리에 테이프를 붙여 마감하고 윗부분도 잘라주세요. 안쪽에 편지지를 넣어주세요.
스티커도 넣어주세요. 다 넣었다면 윗면 비닐을 접어 테이프로 붙여주세요. 가운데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편지가 담긴 비닐을 붙이면 완성! 오늘의 만들기 끝! 다음에 만나요.